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장바구니는 상품 정보들을 전부 다 가지고 수량, 가격, 정보들을 가지고 장바구니 버튼을 누르면은 장바구니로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장바구니에 몇 개가 들어있는지 이 헤더 부분에 있는 장바구니에 표시를 해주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할 거는 장바구니를 표시할 변수가 하나 필요하겠죠. 저는 그 변수를 cart라고 지을게요. State로 배열로 만들어주고 이 정보들을 전부 다 디테일로 보내줘야겠죠. 장바구니는 이 디테일 버튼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cart랑 set cart를 같이 보내줄게요. 그리고 디테일 페이지로 product에 먼저 와서 네, cart랑 set cart를 먼저 보내줬고 그 다음이 디테일 페이지로 가서 cart랑 set cart를 받아보면 되겠죠. 이제부터 하면 되는데 이제 장바구니 버튼을 누르면은 요 set cart를 이용해서 장바구니에 넣어주면 되겠죠. 저는 함수 이름을 handle cart라는 이름으로 지을게요. <clears throat> Handle cart라는 이름으로 짓고 변수는 뭐 cart item 이렇게 하나 만들게요. 일단 내가 선택한 이 상품들의 정보를 모두 담아와야 되기 때문에 ID, 뭐 이름, 가격, 수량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가져와야겠죠. 그래서 ID는 ID를 가져와야 되는데 여기는 어차피 디테일 페이지니까 저희 product라는 변수를 만들어 뒀죠. 그래서 product의 ID랑 동일하게 만들어 두고 이미지도 product의 이미지 그리고 이름도 가격, provider도 있었죠. 그리고 수량. 수량은 저희가 지금 카운트라는 변수로 여기서 계속 세고 있죠. 그래서 여기 수량은 그냥 카운트 이렇게 넘겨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cart item을 set cart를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넣어주면 되죠. Cart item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데 이렇게만 넣으면은 장바구니에 무조건 요 하나밖에 안 들어가죠. 그래서 spread 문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기존 카트는 유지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함수는 이제 장바구니 버튼을 누르면은 동작하도록 네, 이게 이제 이 버튼 onClick이 일어나면은 handle cart가 동작할 수 있도록, 뭐 handle cart가 이제 제대로 동작했는지 보려면은 카트에 값이 제대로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그걸 확인하면 되겠죠. 그래서 콘솔 한번 찍어보고 새로 고침을 하고 개발자 도구를 열어보면, 네, 지금 배열은 비어있는 상태고 장바구니에 넣으면은 네, 이렇게 값이 하나 추가됐죠. 아이디랑 이미지랑 이름이랑 가격이랑 provider가 아, 여기네요. provider를 잘못 썼네요. 다시 넣어주면은 이렇게 값이 제대로 들어오죠. 수량도 두 개로 제대로 들어왔고, 마찬가지로 다른 물건을 넣어보면 이렇게 배열 두 개가 완성됐고, 근데 문제는 이제 같은 물건을 넣게 되면은 같은 물건인데 따로따로 기록이 돼버리죠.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같은 물건이 들어오면은 그냥 개수만 증가시켜주는 형태로 만들어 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서 저는 함수가 하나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하나 함수를 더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함수 이름을 set quantity로 만들 거예요. 이 set quantity도 장바구니에 물건을 넣는 거고 이 handle cart도 장바구니에 물건을 넣는 거예요. 근데 요 set quantity는 중복된 물건이 들어왔을 때 요거를 이용해서 넣고, 중복된 물건이 아니라면 handle cart를 이용해서 물건을 넣고 이런 식으로 구현할 거예요. 일단 중복된 물건인지 확인하려고 그러면은 그 ID 값이 하나 필요하겠죠. 어떤 물건인지. 그리고 기존에 있는 개수를 알고 있어야겠죠. 요 개수에다가 플러스 이런 식으로 넣어줄 거니까요. 그래서 found라는 변수 안에 이제 카트에서 필터를 이용할 거예요. 카트에서 내 아이디랑 내가 카트에 있는 아이디 값이랑 내가 매개 변수로 넘겨준 아이디 값이 같은 거를 하나 찾을 거예요. 필터는 리턴 값이 새로운 배열을 리턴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희는 지금 카트 안에 객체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값이 리턴될 거예요. 그런데 이 조건에 만족하는 값들은 항상 하나죠. id 값이 같은 걸 찾기 때문에. 그래서 리턴 값은 항상 이렇게 나올 거고, 그래서 이 첫 번째 값을 그냥 found에 이렇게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거기에 그 현재 found 객체의 인덱스 번호도 같이 한번 변수로 만들어 둘게요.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요 const cart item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 quantity가 요게 아니죠. quantity가 이제 바뀌어야죠. quantity 매개 변수로 주어진 요 quantity예요. 나머지 정보들은 다 동일한데 이제 quantity만 바뀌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넣어줄 거냐면은 카트에 있는 값들을 슬라이스를 시킬 거예요. 그래서 카트에 있는 걸 가져와서 슬라이스 처음부터 인덱스 번호까지, 그리고 다시 cart item을 넣어주고 우리가 새로 작성한 cart item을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끝까지 넣어주면 되겠죠. 슬라이스 이용해서 인덱스 플러스 1까지 이렇게 하면은 새로운 배열이 리턴 되겠죠. 값만 수정된 새로운 배열이 리턴 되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제 found란 여기도 handle cart란 함수 안에도 found란 변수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카트에서 find 이용해서 찾을 건데 cart item id, 네, 이렇게 찾을 거거든요. 만약에 카트에 있는 값 중에서 현재 저희가 넣는 물건 그 상품이 같은 게 있으면은 중복된 물건이라는 소리죠. Find는 undefine을 찾는 값이 있으면 undefine 리턴하고 그게 아니면 어떤 하나의 값을 리턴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값이 있으면 중복된 물건이기 때문에 만약에 found면 저희가 위에서 정의한 set quantity 요거를 이용해서 하면 되죠. 그리고 그게 아닐 때 set cart를 이용해서 그냥 물건을 넣어주면 되죠. Found의 값이 있다는 거는 결국은 중복된 물건이 있다는 소리니까 그냥 장바구니에 넣으면 안 되고 수량만 변경해서 넣어주고, 그게 아니면 중복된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장바구니에 넣어주면 된다. 뭐 이런 뜻이에요. 네, set quantity에는 매개변수 두 개가 들어가야 되죠. id 값 하나랑 개수. 그래서 id 값은 그냥 마찬가지로 product id죠. 뭐 product id라고 써도 되고 cart item.id라고 써도 돼요. 같은 의미죠. 뭐 위에서 cart item으로 썼으니까 저도 cart item id로 쓸게요.
이렇게 쓰고 이제 개수를 넘겨줘야 되는데 found는 어떤 값을 리턴하게 되겠죠. 그러면 어떤 하나의 객체를 리턴하게 될 거예요. 상품에 대한 객체 정보를 갖고 있는 이런 값들을 하나 리턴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found 안에 있는 개수 있죠? quantity를 요거에다가 저희가 새로 객체 안에 있는 개수에다가 새롭게 들어오는 카운트 요 변수 있죠? 요거를 같이 더해주면 되겠죠. 요 개수의 합이 set quantity의 매개변수 quantity로 들어오고 그걸로 값을 바꿔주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일단 네, 장바구니 안에 물건을 넣는 거는 끝인 것 같네요. 또 else는 한 칸이니까 네, 가로도 빼버릴게요. 자, 이제 물건을 한번 넣어 볼게요. 새로 고침을 하고 수량을 3개 해서 장바구니 하나 넣고 들어왔죠. 그리고 수량을 2개 해서 다시 장바구니 넣으면은 배열은 똑같이 하나고 개수는 5개로 늘었죠. 그리고 새로운 거를 넣으면은 네, 이렇게 다시 새로운 걸 넣으면 handle cart가 실행돼서 다시 값은 3개 이렇게 값이 멀쩡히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제 카트에 들어간 걸 확인했으니까 console log는 지워주고 이제 장바구니에 들어간 개수만큼 여기에 표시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해주기 위해서는 여기 header 폴더 안에 top navigation bar 요거 하나 있죠. 여기다가 정의를 해줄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카트 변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app.jsx로 가보시면은 네, top navigation bar에 변수 카트를 다시 보내주고 카트를 받아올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카트를 받아와서 카트의 길이가 1보다 크면은 표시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장바구니 아래에다가 카트의 길이가 1보다 크면은 HTML을 띄워주고 그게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안 뜨면 되겠죠. 아니면은 네, 이렇게 띄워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1보다 크면은 이렇게 div 태그를 하나 만들어주고 p 태그로 카트의 길이만큼 표시해주면 되겠죠. <clears throat> 저는 CSS를 전부 다 건드려놨기 때문에 여기에 스타일 입히면은 new shopping cart, 네, 이렇게 입히면은 장바구니에 하나 들어오고 다시 누르면은 장바구니 두 개 되고 추가해서 똑같은 걸 넣어도 네, 두 개죠. 네, 이렇게 완성을 했고 이제 장바구니에 들어가면은 장바구니에 저희가 직접 넣은 물건들이 다 떠야겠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해볼 텐데 네, 카트 폴더로 가시면은 네, cart.jsx가 있고 이걸 저희가 전부 다 hard coding을 해둔 상태예요. 이렇게 쓰기에는 너무 기니까 component들을 한번 분리해 볼게요. 어떻게 분리할 거냐면은 여기 부분, 이쪽 부분을 cart header로 component 하나 뺄 거고 상품들이 나오는 요 칸을 cart list라는 이름으로 하나 뺄 거고 여기 총 결제 금액이 나오는 요 부분을 total cart라는 이름으로 한번 빼볼게요. 그래서 cart header부터 만들고 cart list 그리고 cart total cart 이렇게 component를 만들 거고 export const cart header 만들 거고 cart header 부분은 네, 여기 부분이죠. cart title wrap 이 부분 여기서 지우고 cart header로 넣어주면 되겠죠. 네, 그리고 제가 CSS를 전부 다 여기 cart.module.css에 다 한 곳에 몰아놨기 때문에 네, 스타일들을 component마다 다 import를 시켜줘야 돼요. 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에는 cart header 이렇게 하면은 네, 똑같이 나오죠. 마찬가지로 cart list에도 네, 여기부터죠. cart product list 여기 섹션을 전부 다 닫으면 이 부분이 cart list죠. 이렇게 넣어주면은 cart list, 네, cart list 그리고 나머지 부분이 total cart.
Style import 해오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total cart, total cart, export. 이렇게 뜨죠. 네, total cart. 이러면 변한 게 없죠. 그냥 component만 분리했을 뿐이에요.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요 카트 리스트 부분은 저희가 카트 안에 물건이 얼만큼 들어있는지에 따라서 반복을 돌아야 되죠. 그래서 cart map으로 돌겠습니다. 이쪽에 변수를 안 받아왔네요. 그래서 app.jsx에서 다시 한번 바스켓에 카트랑 set cart 같이 보내줄게요. Set cart도 보내주고 바스킷을 따라가서 cart set cart를 받아와서 다시 카트로 보내줄게요. 네, 그리고 카트로 다시 돌아오면은 이렇게 카트를 받아올 수 있죠. <clears throat> 네, 그래서 cart.map return cart list를 하면 되죠. Cart.list 이렇게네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보면은 장바구니에 한 3개 넣어 볼게요. 네, 이렇게 3개가 뜨죠, 멀쩡히. 자, 그런데 만약에 <clears throat> 장바구니에 값이 아무것도 없으면은 뭔가 모양새가 조금 이상하죠. 그래서 장바구니에 아무것도 없으면은 문구 같은 걸 띄울게요. 뭐 카트에 아무것도 없다, 뭐 이런 문구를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아까랑 마찬가지로 카트에 length가 ngth 0이면 어떤 거, 그게 아니면 어떤 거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0이면 아까 마찬가지로 HTML h2 p 해서 바구니에 담긴 상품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상품 이름. 네, 이렇게 하고 클래스 이름은 not이라고 지어놨습니다. 제가 이게 카트의 <clears throat> 길이가 0이면 이런 식이고, 그게 아니면 반복을 돌면 되겠죠. 아까처럼 똑같이. 점 리스트 이렇게가 카트 점 리스트. 아, 이게 필요 없군요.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장바구니 없으니까 이렇게 뜨죠. 장바구니의 값이 들어오면 안 뜨고, 새로 고침해서 장바구니가 사라지면 네, 이렇게 뜨고. 근데 마찬가지로 길이가 카트에 아무것도 없으면 요 결제 금액 같은 것도 뜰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카트의 length가 0이면은 아무것도 안 띄우고, 그게 아니면 total cart를 띄우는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장바구니에 값이 들어가면은 뜨고, 없어지면 다 사라지고. 네. 이제 장바구니에 값을 넣어서 여기에 제대로 된 값이 뜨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카트 리스트의 변수, 카트, 요 변수, 카트를 보내주고요. 그래서 카트 리스트에서 카트를 받아와서 값들을 제대로 찍어주면 되겠죠. 일단 값이 제대로 들어왔나 보려면 콘솔로 한번 찍어보죠. 네, 값은 일단 들어왔죠. 네, 다 제대로 들어왔네요. 그래서 일단 warning을 없애주기 위해 여기에 키를 넣어줄게요. 키는 키 특정 id 네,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트 리스트에서 값들을 제대로 넣어줄게요. 이미지는 이미지죠, 그냥. 그래서 카트.이미지 그리고 요게 provider죠. Provider 요게 이름, 여기가 가격 s1.
네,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 제대로 들어왔나 확인을 해보죠. 키링 하나 들어넣고 키보드 하나 넣고 고양이도 하나 넣고 보면은 네, 값이 제대로 다 들어왔죠. 들어오고 아, 여기 수량을 아직 안 바꿨네요. 수량 여기네요. 아까 제가 변수 quantity라고 지었죠. 카트 안에 있는 quantity 이렇게 네, 값이 다 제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격, 아까 컴마를 이용해서 만든 함수가 하나 있었죠. convert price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내줄게요. 얘는 장바구니에 보내주면 되겠죠. 바스켓에 보내고 다시 바스켓에서 convert price를 카트로 보내고 카트에서 convert price 마찬가지로 같이 보내줄게요. 나중에 쓸 거니까 setCart도 일단 먼저 보내줄게요. convert price도 같이 보내주고 그래서 카트 리스트에서 가격 여기에 convert price를 써주면 되겠죠. 받아오고 convert price를 쓰면은 되겠죠. 네, 요렇게. 그래서 이제 장바구니 수량 4개 넣고 3개 넣고 장바구니 확인해보면 4개, 3개 제대로 뜨죠. 그리고 혹시나 여기 원래 가격이 아니라 원래 가격에 곱하기 요 카운트를 하고 싶으시면 여기에 그냥 카트에 있는 quantity를 곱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다 값이 바뀝니다. 알아서. 저는 그냥 이렇게 원래 가격을 표시할 거기 때문에 곱하기는 생략해 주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다시 같은 물건을 한번 다시 넣어보면은 7개, 총 11개가 나와야겠죠? 네, 제대로 들어갔네요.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